전해철 의원님은 외유 내강형 리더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묻어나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지극한 관심, 그리고 불공정을 개선하려는 의지가 누구보다 강한 분입니다. 민생을 우선하는 생활정치를 실천해 오셨습니다. 일례로 상록수역이 일 번, 이 번 출구만 있었지만 시민의 안전과 편리를 위해 삼, 사 번 출구를 확장했습니다. 어떤 정치인도 하지 못할 일을 이루어내셨고 시민의 편에서 늘 함께하는 분입니다. 의원님과 함께하는 우리 시도의원들은 사실 좀 많이 힘듭니다. 열심히 하지 않으면 배길 수 없을 정도로 끊임없이 챙기고 채근하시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희가 힘든 만큼 안산 시민들이 점점 더 행복해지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 전해철 의원님의 행복 리더십과 함께 안산 시민이 더욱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정치 멘토이신 전해철 의원님을 존경하고 지지합니다.
며칠 전 전해철 후보와 저는 새벽에 출근하는 시민들께 인사드리고자 상록수역에 나갔었습니다. 시민들을 보고 전해철 후보께서 하신 말씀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그 안에 걱정과 근심이 느껴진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시민들을 생각하고 있는 전해철 후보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평소 시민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저는 전해철 후보와 함께 이 지역에서 십 년 넘게 생활정치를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매주 시의원, 도의원, 국회의원이 모여 한 차례 회의를 하는데 그 횟수가 벌써 삼백여 회를 넘겼습니다. 회의가 쉽지 않습니다. 팔십에서 백여 가지에 이르는 현안을 가지고 추진한 결과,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일, 서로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정리합니다. 연구하지 않고 현장을 가보지 않으면, 그리고 공무원들과 함께 협의하지 않으면 할 말이 없고 이야기할 수 없는 회의입니다. 그 회의를 약 칠 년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그 세월 동안 골목골목 씨씨티비가 설치되고 학교마다 체육관이 들어왔습니다. 뒷골목에 도로가 정비되고 수인선이 지하화돼서 약 오만 평의 공원이 시민들한테 돌아갔습니다. 또한 지난 팔월 달에는 신안산선이 착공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양대학교 병원 유치를 위한 엠오유가 체결되었고 강소특구가 유치되었습니다. 상록수역에는 삼, 사 번 출구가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힘들었지만 변화하는 지역을 보고 참 보람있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새로운 공약을 가지고 시민들께 다시 한번 선택을 받아야 되는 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전해철 후보가 해온 일들을 꼼꼼히 살펴주시고 또 이번 선거에서 공약하고 있는 정책들, 이야기한 내용들을 꼼꼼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전해철 후보, 안산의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전해철 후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힘있게 도약하는 전해철 후보를 이번 선거에서 꼭 투표해서 당선시켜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반월동에 위치한 반월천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이 예전에는 그냥 수풀로 우거져 있고 방치되었던 하천이었습니다. 그러나 전해철 국회의원과 함께 국비, 시비, 도비를 함께 반영하여 반월천이 새롭게 변모했습니다. 깨끗한 맑은 물이 흐르고 있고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자전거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듯 안산시 지역 지역 곳곳의 작은 변화 속에는 항상 전해철 국회의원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안산 시민 여러분, 이번에도 전해철 국회의원을 꼭 지지해 주십시오.
전해철 의원은 생활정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이면 그 생활정치의 시작이 되는 시도의원 회의가 열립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전해철 의원이 중심이 되어 주민 일만여 명의 서명을 받아서 수인선 지상부지에 어울림 공원을 조성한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이 공원이 조성되어 사동과 본오동이 함께 어울리게 되었고 소음과 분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책하는 시민들의 행복지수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곳 수인선이 개통되면 안산에서 왕십리까지도 갈아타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저는 전해철 후보를 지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해철 의원은 수십 년 동안 지지부진해왔던 수인선을 완공하였습니다. 저는 사리역과 어울림 공원을 산책할 때마다 전해철 의원의 추진력을 실감했고, 상록수역에서 전철을 탈 때마다 상록수역 확장 공사를 완공한 전해철 의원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금년 이월에는 전해철 의원의 노력으로 상록구의 종합병원 건립을 위한 안산시와 한양대 간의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
공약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정치인은 그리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예를 들면 그 기업에서는 전혀 투자 계획이 없는데 후보자들이 표를 얻기 위해서 이 지역에 현대 자동차 공장을 유치하겠다 또는 삼성 반도체 공장을 유치하겠다고 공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흐지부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해철 후보는 그러지 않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하나하나 추진하고 완성해가는 전해철 의원을 보면서 이번 선거에 저는 전해철 후보를 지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선거에 전해철 후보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전해철 후보는 다른 정치인들과는 달리 원칙과 소신으로 국정 운영을 훌륭하게 수행하였습니다. 특히 안산 발전을 위하여 많은 일을 하였고 주민들의 편익을 위해서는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추진하고 성과를 내는 정치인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수인선도 지하화를 통해서 상부공원을 주민들한테 아름답게 조성하여 이용하게 하였고, 두 번째로 신안산선 연장으로 한양대학교까지 호수동, 중앙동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여의도까지 이십오 분에 달릴 수 있도록 연장 추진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록수역의 출구를 삼, 사 번을 개통하여 많은 이용객들이 편리를 가중하였고, 네 번째로는 안산의 스마트 연구단지 지정으로 안산을 더욱 업그레이드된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본오동 재생, 도시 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되어 앞으로 본오동이 엄청난 발전이 이루어지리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 병원을 건립하기로 추진하여 조금 있으면 관내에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그런 성과를 내는 그런 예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전해철 후보가 삼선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어서 국가와 내 지역 안산 발전에 더욱 힘을 쏟을 수 있게 우리 유권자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를 호소합니다. 전해철 후보는 내 지역 안산에서 배출한 국정의 주역으로 희망의 정치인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총선은 나라다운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세워나가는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성공으로 모든 국민이 다 함께 잘 살아가는 초인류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초석이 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에 저는 대한민국과 상록갑 발전을 책임질 참 일꾼 전해철, 역량이 검증된 전해철, 실천하는 전해철, 믿음이 가는 전해철, 한다면 하는 전해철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공익을 위한 소신과 발전을 위한 실천 정치로 안산의 미래 발전을 위한 첨단 산업 사이언스 밸리 강소특구 선정, 해양동까지 연결된 신안산선 착공, 수인선 지하로 상부 어울림공원 조성, 시민의 안전과 편익을 위한 소방서 이전과 상록수역 삼, 사 번 출입구 신설, 그리고 상록구 종합병원 건립 추진 등등 헤아릴 수 없는 시민을 위한 실천 정치로 혼신을 다해 달려온 전해철 후보의 지난 의정활동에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앞으로도 살아나는 경제, 활력 넘치는 안산, 골목골목 생기가 솟아나고 더불어 잘 사는 안산, 경기 서남부 교통중심, 경제중심 안산, 안전하고 따뜻한 선진복지 등으로 도약하는 안산 살기 좋은 상록갑을 향한 전해철 후보의 미래 비전 공약에 아낌없는 응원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철 후보는 매주 금요일 상록갑 지역 시도의원들과 정책회의를 주관하며 특히 안산시 상록갑의 발전을 위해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정책을 실천해 왔습니다. 구로 삼동은 상록수역 삼, 사 번 출입구 신설, 채용신 기념관 문화공원 조성, 주민수건 사업인 상록수 소방서 확장 이전으로 시민들의 삶의 현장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고, 상록수 도서관 신설, 소규모 공연장 건립, 곳곳에 문화예술 공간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우리의 일꾼, 약속을 실천하는 정치인, 더불어 함께하는 따뜻한 사람, 전해철 후보의 약속이 실천될 수 있도록 안산 시민 여러분들의 더 큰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안산에는 전해철이 있습니다.
첨단 산업도시 안산, 그리고 해양 생태 문화하고 관광도시로서의 안산, 그리고 경기 서남부의 교통 중심지 안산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의정활동을 해오셨습니다.
어, 국회에서는 올해 정부 예산 오백십이조 원, 그리고 코로나 대응 예산으로 십일조를 통과시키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전해철 후보님이 우리 상록갑과 안산시 그리고 국회에서 더 큰 정치하실 수 있도록, 더 큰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전해철 후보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이십 대의 꿈과 희망을 주는 전해철 후보를 응원합니다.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 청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호 일 번 전해철 후보를 지지합니다.
안산에는 능력 있고 일 잘하는 전해철이 있습니다. 상록갑은 전해철이 답이다. 전해철 화이팅!
전,
전전긍긍하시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안산 시민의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여기 전해철이 있습니다.
해, 철,
철저하게 오로지 안산 시민만을 생각하는 전해철 의원님을 강력 추천합니다. 안산 상록갑 전해철 화이팅!
이렇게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 내 삶에 힘이 되는 사람, 전해철 의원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산에는 전해철 화이팅!
전해철 화이팅!
전해철 화이팅!
전해철 의원님 화이팅!
의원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해철 의원님 화이팅!
전해철 의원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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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산에는 전해철 화이팅!
사람 전해철, 전해철 의원님 화이팅! 사랑합니다.